여러분 반갑습니다. withhappy의 토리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건물주 마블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댓글에 보니까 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부루마블 게임을 좋아하시고 또한 가져 계시는데요. 건물주 마블 한번 소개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또 구입해서 해보시는 것도 어떨는지 그렇게 생각해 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하면서 어떤 카드들이 있고 어떤 게 변화되었고 어떤 재미가 있는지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네, 여러분 드디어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게임을 시작할 때 여러분 총 30억 많죠 여러분? 30억의 자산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억 10장, 그리고 10억 1장, 그리고 5억 2장을 가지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제가 한 바퀴를 돌 동안 여러분이 궁금해한 것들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초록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초록색을 놓을게요. 자, 여기 보시면 고 출발 보이십니까? 바로 출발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사 던질 텐데 더블이 나오면 총 3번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자, 저는 5가 나왔네요, 여러분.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루마블을 많이 하신 분은 잘 알겠지만 보통 첫 라인의 특징이 무엇이죠? 싸거나 안 좋거나 또는 손해보는 점이 많습니다. 이 게임도 여러분 예외는 아니더라고요. 자, 저는 대구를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구가 보이십니까? 대지료는 1억 1000이고요. 오피스텔과 상가와 아파트에 각각의 돈이 있습니다. 자, 저는 한번 구입해 보겠습니다. 제일 싼 게 여러분 대지료 1억 1천에 오피스텔 8천이네요. 총 1억 9천을 내면 그때마다 9천을 받게 된대요. 좀 많이 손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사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피스텔이죠.
자, 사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바로 이 부동산 거래라는 것 때문인데요. 여기에 걸리게 되면 자기의 건물 중에 하나를 무조건 100% 돈을 받고 팔아야 됩니다. 이때는 비싼 땅보다는 싼 땅, 안 좋은 땅이 있을 때 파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팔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땅을 다른 사람들에게 경매 붙여서 팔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 부동산 정책이라고 있는데요. 자, 많이 궁금해하실 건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정책 카드에서는 총 4개의 정책 카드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대출 제한 카드입니다. 자, 대출을 하는데 그 대출의 한도를 절반을 줄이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게임을 할 때 사람의 수에 따라 대출의 한도를 정합니다. 예를 들면 4명이면 대출 40억, 3명이면 대출 30억 이런 식으로 크게 정해서 대출을 합니다. 대출 카드는 여기 총 10억짜리 카드가 있고요. 대출을 하게 되면 10억 플러스 1억으로 해서 11억 있어야 대출을 갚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다음 카드, 소득세 인상 카드입니다. 자, 자기의 연봉을 절반을 줄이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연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 지금 연봉이 우리가 2억을 받는데 이 카드가 나오게 되면 1억밖에 못 받겠죠. 자, 다음은 종부세 인상 카드입니다. 자, 여기가 여러분 가장 비싼 땅, 바로 강남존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땅에 카드가 2장 이상 있으면 한 채당 2억씩 그렇게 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개포동과 잠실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돌 때마다 4억을 더 내야 되죠. 그래서 이 카드가 발생을 하면 이 땅의 구입을 잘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입니다. 임대차 보호법 시행. 여러분, 이 카드는 뭐냐면 임대차 보호법 시행이라는 카드인데요. 자, 이 카드가 나오게 되면 모든 땅의 금액이 다 2배씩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빠르게 파산할 수도 있고 빠르게 이길 수도 있는 그런 카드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쭉 돌았죠, 제가.
그리고 마지막에 카지노로 왔습니다. 자, 여러분 카지노 하면 어떠죠? 카지노는 돈을 따거나 돈을 잃을 수 있는 그런 게임이죠. 예를 들면 카지노에 왔을 때 돈을 걸게 됩니다. 저희 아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거의 전재산 다 걸어요. 만약 돈이 없으면 대출을 해서라도 돈을 걸더라고요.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제가 5억 2개짜리 10억을 겁니다. 그리고 짝수일지 홀수일지 정합니다. 저는 짝수 해볼게요. 만약에 여러분 짝수가 나오면 저는 이 10억을 걸었으니까 10억을 더 받게 되고요. 홀수가 나오면 저는 이 돈을 은행에 반납하게 되어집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짝수, 홀수. 정말 던질 때마다 여러분 심장이 쫄깃쫄깃합니다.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5, 1, 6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10억을 걸기 때문에 10억을 받게 되죠. 자, 이런 쾌감에 여러분 우리가 카지노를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보니까 너무 무리하면 순식간에 파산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운카드입니다. 운카드를 보시면 자, 밝은 색과 어두운 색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자, 밝은 색은 대부분 좋은 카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두운 불운의 카드는 당연히 좋지 않은 카드겠죠. 그리고 행운의 카드 중에 상대방의 땅에 걸려도 돈을 내지 않는 방어할 수 있는 카드가 총 2장이 들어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 다른 사람이 파산할 때까지 게임을 즐겨주시면 되는데요. 보니까 다른 부루마블 게임보다는 조금 더 빨리 끝나고 조금 더 신선하고 재미있었다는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을 보시고 재밌겠다 하시면 구입해서 가족들과 함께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에 더 좋은 게임을 찾아오겠습니다. 안녕.